장비 제작 칠 탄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일억이 아니고 뭐 이억 오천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이게 왜 지금 이제 하루 모았는데 이렇게 많이 됐냐면, 이건 이따가 제가 다음에 영상 하나 찍을 거거든요. 거기에 나오는 이제 꿀팁 이용하면, 그러니까 약간 돈만 있다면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일단 찍을 건데, 일단 오늘은 이거 먼저 하고 그 영상을 이따가 올리던지 아마 내일 올리던지 할 것 같아요. 일단 오픈을 먼저 하고, 이거 말고도 그냥 창고에 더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제 코인 있잖아요. 이 코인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 와, 이게 진짜 처음에 저 오류난 줄 알았어요. 그렇게 주는 게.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이거 사용할 수 없음으로 뜬 건 제가 미리 하나 까본 거 아마 그걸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이월 달에 상품 이벤트 하는 거 있잖아요. 그 구독자 이벤트를 상품을 뭘로 하면 좋겠는지 뭐 여쭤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스카니아 서버인데, 이제 스카니아 서버인 분들은 뭐 메소로 받아가도 좋다 하시는 분은 메소로 드려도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약간 전형적인 문화상품권 이벤트 그런 게 나을지, 아니면 상품을 뭘 갖고 싶으신 게 있는지 한번 댓글로 적어주세요. 이제 다 깎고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공격력이 이거는 여기다 둘게요. 끝에 끝에부터 하나씩 채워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잘 떠줘야 되는데, 마력력도 빼놓고 이것도 빼놓고, 이거는 제가 까본 건데 이거 가격을 정확히 몰라서 이거는 제논용으로도 쓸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나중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니, 아, 확인해 보도록 한 게 아니라 확인을 했는데 얼마인지 가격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걸 어떻게 해야 될지 아시는 분은 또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공격력이 안 보이는 날인지.
점프력만 많이 보이고 마력 두 개도 빼놓고 공격력이 안 보이죠? 응. 어, 이것도 빼놓고 이렇게 빼놓고 공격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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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두 줄, 오케이. 여기다 빼놓고 공격력, 오케이. 빼놓고 공격력, 어, 힘, 힘력, 힘력도 빼놓고 덱스, 덱스 <laughs> 공격력? 덱스 공격력 빼놓고 공격력 이도 빼놓고 공육, 오케이. 공육도 빼놓고 끝에서 많이 뜨죠? 저 얼마나 떴는지 몰라서 일단 합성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마력 이니까 다시 넣고, 어, 오늘은 약간 합성, 합성이 진짜 일이에요. 이억 오천은 넘을 것 같거든요. 지금 아까 에픽 뜬 게 너무 많아가지고 과연 얼마 정도 뜰지 또 궁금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또 오픈했고, 이제 나 떴던 것들 이렇게 빼고, 아, 벌써 많이 떴네요. 사실 이것만 계산해보면 이게 한 사, 삼천? 이것도 삼, 이천오백, 오천오백에 이게 오천이니까 일억 오백. 이게 한 이억 정도 하지 않을까. 삼억? 삼억 이천오백. 이거는 삼천? 삼억 오천오백? 이거는 얼마 안 나와. 삼억 오천, 삼천 잡고, 삼억 오천, 삼억 칠천, 팔천오백. 이게 한 일억 하죠. 사억 오천, 이억 정도 벌었는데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죠? 이제 여기서 원래 있던 창고템도 좀 이제 꺼내 올게요. 하나, 둘, 셋, 이거는 제가 창고에 있던 건데 미리 궁금해서 까봤어요. 두 개 추가하고, 아, 그러면 벌써 장난 아니죠? 이게 진짜 돈을 쉽게 벌더라고요. 장비 제작이 팔기만 잘 팔리면. 그럼 일단 이것도 한번 까보기 전에 이거 옮기고 다시 까볼게요. 아, 이제 그리고 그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끔 이제 까다 보면 이 장비 제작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하시다가 이게 막히시는 건 아니면 초기에 아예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거의 댓글을 이십사 시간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반절은 유튜브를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알람 같은 거 뜨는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바로 답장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잘 아는 건 아닌데 일단 장비 제작 꿀팁 이런 거는 그래도 한 지금 벌써 칠 일, 칠 일차까지 되니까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런 것도 같이 공유해서 같이 돈 벌면 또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다 깎고 다시 확인해 볼게요. 공격력이 초반에 많이 떴어가지고 오케이, 이거 하나 또 건지고 이번엔 좀 덜 뜨지 않을까 느낌이에요. 사실 뭐 많이 뜬다 해서 좀 덜 뜨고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느낌상. 오케이, 공격이 오, 많이 뜨네요. 그래도 이제 또 떴던 거 그대로 또 다시 합성해줘야죠. 사실 이것만 반복인데도 이제 공격력이 잘 떠주면 돈을 번다는 게 참 이게 토드템의 장점이기도. 예전엔 이거보다 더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이제 늦게 시작한 편이잖아요. 남들보다 훨씬. 근데도 지금 꾸준한 용돈벌이가 되는 거 보면 예전엔 진짜 엄청났을 것 같아요. 자, 캐릭도 많이 안 돌리고 이 정도면 자본 있으신 분들 계속 캐릭 많고 돌리면 어마어마하겠죠? 음! 피로도 다 썼네요. 어, 많은 만큼 피로도도 다 쓰니까 일단 이거는 좀 빼놓고 일단 이것부터 오픈을 해볼게요. 확실히 많이 들고 오긴 했나봐요. 합성하다가 피로도 다 쓴 경우는 또 처음이네요. 이렇게 다 쓰고 이제 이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공격력이 뜨는지 안 뜨는지. 오케이, 공격력 챙겼죠?
공격력이 생각보다 잘 뜨진 않네요. 자, 이제 다 뜨고, 이제 제가 이거는 부캐 가서 피로도 이제 남아있는 부캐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확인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나올 수 있는 템 떠서 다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 이제 다 돌려서 이제 부캐까지 돌아가지고 만들었는데 공 하나 추가됐더라고요. 그래서 확인해 보면 공격력 이가 많죠. 이거는 따로 빼고 여기 공이, 공이, 마력은 여기다가 놓자. 자베디, 자베디죠. 이것도 이건 따로 빼고 이것도 자베디. 이거는 공육은 에디 값을 받아야 되는지 여기 값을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같아요. 한 오천만 원 정도 대? 공이, 이거는 따로 빼고 공이, 이건 자베디 뺄게요. <clears throat> 이제 다 써서 금빛 에디셔널까지 해서 금빛 에디션 삼천만 원 정도고 오팔이 한 이억 좀 넘게 들어가서 이억 삼천 정도 썼단 말이에요. 오늘은 이억 삼천만 원, 이게 아마 이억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두 줄이니까 덱스의 공격력 이억, 이게 일억, 삼억, 이게 삼천만 원씩 잡으면 일억 오천. 그러면은 사억 오천, 이 두 개가 일억, 오억 오천, 이게 이천오백씩, 이억 오천에, 아니 사억 오천, 이렇게 오억 오천, 육억, 이억 오천 정도 썼는데 육억 벌었으니까 삼억 오천 정도 벌었네요. 이게 이렇게 해서 공격력은 잘 팔리더라고요. 이거는 하루 만에 최저가에 올리면 잘 팔리고, 이런 것도 이제 도박하려고 합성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더라고요. 이런 것도 금방 팔리고, 이런 거는 조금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돈 벌었네요. <laughs> 그러면 다음 제작 영상에서 봐요. 안녕.